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코스나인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코스나인이 그 반기 보고서가 나왔는데 의견 거절건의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그 부담을 가지실 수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 근데 분명히 아실 거는요, 거래소 종목은 반기 보고서가 의견 거절이 나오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자, 근데 코스닥 종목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질 않아요. 투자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어감상 많이 예전보다는 코스닥의 그 관리 종목으로 지정 안 되는 건이 투자 환기 종목으로 지정되는 건이 좀 거래소보다는 좀 낫다, 이렇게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이 건의 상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굉장히 부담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근데 이 사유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사유가, 의견 거절의 사유가 뭔지를 아셔야 되고, 이게 해소가 되면은 거래 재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유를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대박주 하나 추천드릴 거고요. 자, 그럼 코스나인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그 공시를 아마 잘 보셨을 거예요. 네, 공시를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음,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듯이 의견 거절이에요. 근데 의견 거절 사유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의견 거절 사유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게 횡령 배임 혐의 발생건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이 횡령 배임건의 상황은 일전에 재공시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 건이 일단 해소가 되면은 그러면 거래도 재개가 되고, 그리고 금년 말에 나올 감사보고서에서 적정 의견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요걸 잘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건과 관련해서 예전에 나왔던 공시를 다시 한번 보면 구월 팔일에 재공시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횡령 배임 혐의는 있으나 혐의가 없, 없는 것으로 결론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횡령 배임 그 금액, 네, 요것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견 거절이 된 거지만, 이 사유가 해소가 되면 그러면은 거래 재개되면서 살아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월 팔일 내에 재공시를 한다고 그랬으니까 이 건의 재료가 언제 나오는지를 정확히 우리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상당히 물론 어려운 상황입니다만은 이 건에 대한 확인이 일단 돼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보가 나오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드릴 거고요. 뭐 영상을 매일 찍는 거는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그 정보를 바로바로 제공을, 업데이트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코스나인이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꼭 문자를 먼저 주세요. 네, 그래야 우리가 코스나인의 소생을 위해서 어, 제대로 된 정보와 어, 매매 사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코스나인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게 핵심이니까 그 부분 생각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여기에서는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자, 요즘 시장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따라서 뭐 개별주를 한다 하더라도 아, 미리 그 테마를 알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가가 먼저 많이 밀리고 나중에 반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소형 개별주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대형주 섹터를 들어가 봐도 되게 뭐 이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쪽들 어, 매매해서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요, 음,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해서 어, 대박을 내는 것이, 그것이 지금 이런 타임에는 상당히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냥 저평가만 됐다고 해서 네, 요런 종목만 아, 우리가 국한해서 하는 것보다는 성장성까지 겸비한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이율배반적이기도 하지만 아, 이거 두 개의 성격을 다 겸비한 네, 그런 종목이 있어요. 네, 요 종목을 제가 한번 찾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저평가주이면서도 성장주입니다. 자, 목표는 되게 우리가 과거 시세 대비해서 이제 막 생바닥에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더블 내지 세 더블 정도, 어, 요 정도 가야 이제 매물이 있거든요. 네, 그 이전까지 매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목표는 이렇게 잡아볼 필요가 있다. 어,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섹터는 여러분들 이미 올라갔다가 많이 올라갔다가 내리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반등을 주고 더 밀려버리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좀 신선한 쪽에서 섹터를 그 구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좀, 조금은 최근에 아주 크게 오르지 않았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엔터테인먼트 섹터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주가 수준은요, 어, 적당한 수준이죠. 네, 만 원 내지 한 삼만 원 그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종목이 아주 등치가 작은 중소형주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유보율 같은 경우도 한 삼천 내지 오천 퍼센트 정도 있는 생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는 종목, 어, 약간은 이제 대형주 성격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탄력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유보율 같은 경우도 확실하고 재무구조가 뭐 확실하죠. 재무구조 확실하지 않은 종목은 제가 추천 안 합니다. 유동성 현금, 그러니까 단기간에 현금을 만들 수 있는 유동성 현금이요. 여러분 한 삼천억 내지 사천억 정도 있어요. 이 얘기는 어, 괜히 그 괜찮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쭉 올린 다음에 증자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주, 주당 주식 가치를 희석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유동성 현금이 이 정도로 많아요, 여러분. 실적은, 실적은 작년에 최저였어요. 하지만 예, 일 분기부터 이미 turnaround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선택할 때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도 좋지만 과거에 안 좋았다가 또는 실적이 최소치를 찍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높아지는 종목, 요런 turnaround성 종목들이 큰 대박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특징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PER 배수, 네, 우리가 이익을 측정하는 PER 배수가 여섯 배에서 열 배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PER 배수는 상당히 크게 증가할 수 있어요. 대개 어, 이 섹터가 속한 기업의 평균 PER가 뭐 좋을 때는 오십 배까지도 올라왔었어요. 대개 한 이십, 삼십 배 정도는 갑니다. 근데 지금 PER가 여섯 배 내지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내지 쓰리 더블을 분명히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자산 가치로 따져서도 피비알이 한 영 점 오 배수 내지 영 점 구 배수거든요. 근데 이게 자산 가치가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기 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 대개 이십 내지 뭐 오십 퍼센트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피비알 수준이요, 두 배 내지는 다섯 배 정도까지도 피비알 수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영 점 오 배 내지 영 점 구 배수라는 얘기죠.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면 안 돼요. 네. 매매 기간은 한두 달 후 정도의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는 거죠. 근데 조금 기간을 길게 보셔도 됩니다. 삼 개월 정도 기간으로 봐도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외인들이 화끈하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은 이미 들어와 있고요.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삼, 사 년간 조정을 계속 보였어요. 삼, 사 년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년간 등락하면서 바닥 다진 이후에 최근 분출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요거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아, 주봉 차트가 요런 식이죠. 네, 주봉 차트가 요런 식입니다. 아, 요거가 이제 한 일, 이 년간에 걸쳐서, 어, 다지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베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월봉 차트도 보세요. 네, 월봉 차트도 바닥을 여러 번 찍었잖아요. 네, 그래 놓고 슬쩍 올려지는 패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다 할 매물이 없어요. 그냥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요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고요. 음, 제가 끝까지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고요. 아, 여기 전화번호 있죠? 예, 요 전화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아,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예, 대박 간단하죠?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예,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요번에 이 대박주는 한번 잡읍시다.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